그거 어떻게 켜?
아, 미친놈은 아니야 이거.
어우!
라디오 끄라고 먹던 새끼 소리.
아!
오호 왔어이? 해명 햄버거를 먹어보게.
외로움 저 밤이 너무 처량해.
오호 왔어이. 아, 이거 죽은 사람 목소리는 안 들림.
외로워.
살아남아라.
쟤가 날 죽여.
뭐야, 뭐야, 뭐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형준아, 이제 존나 시끄러우니까 닥쳐.
나나.
아, 씨발 왜 나가?
Double kill.
<laughs> 올라가.
아니, 동훈이. 아니, 동훈. 아니, 동훈
아니, 내가 죽이냐고.
좀 조용히 좀. 아니, 동훈 진짜 개웃겨가지고.
뭐야, 태훈이도 죽었어?
만악의 근원이 죽었다.
형준아, 나 죽어있는 위치에 나무 판자 한 개랑 로프 한 개 있는데 다 만들었네?
와!
민씨가 너가 유일한 희망이다.
와!
미친, 너 뭐하는 거야?
겁나 크네 진짜. 내기.
야, 이번엔 다 같이 살아남자.
어, 씨발 그 소리 하면 소리가
바로 2층으로 올라가.
가자, 가자, 가자.
그 소리 나면 새끼들아. 미친 새끼.
<laughs> 도망쳐, 도망쳐.
저쪽에 있어. 야, 이 안으로 들어가, 이 안으로.
어, 씨발, 무서워, 진짜로. 저 새끼 따라간다, 저 새끼 따라간다. 개. 야, 쉬탄 데가 더 커, 진짜. 지금이니, 지금이니. 잠깐, 사연 애가 기침을 하면.
오, 오. 똑같은 거 같은데?
빨리, 빨리, 빨리. 야, 세 명은 1층 털고 두 명은 2층 털자.
확인.
난 일단 2층.
나도 2층.
오케이. 판자, 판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사다리, 사다리. 이거 망치로 부숴야 될 것 같은데. 망치 어딨어?
야, 망치 있다, 망치 있어. 망치.
나 있어, 나 있어. 그걸로 문 부숴봐 한번. 그치? 안 돼.
있음.
야, 여기, 야, 망치, 망치. 야, 망치, 망치. 여기, 여기 망치로 열쇠. 여기, 여기.
망치로 열쇠 가능함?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오, 오케이 오케이. 망치, 망치, 망치.
일로와, 일로와. 망치 일로와, 망치 일로와.
위에 위에 위에. 열쇠 열쇠 열쇠.
부셔. 저거 하고.
부셔 부셔 부셔.
나 먹었어, 먹었어.
그 탈출구 있잖아. 거기 열 수 있어.
아, 신경. 위에 있어, 위에.
안 온다. 지금
나 구급상자 3개야.
매듭이네, 씨발.
탈출구 열어야 돼. 여기 2층. 야, 이 사다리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사다리 해봐. 사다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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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안 돼. 오!
오, 됐다.
어우.
오,
어,
이제 하나 깬 거야 이거?
응.
학교에서 나왔으니 병원 가야겠지?
어?
뭐, 아니야, 이제. 뭐야.
와, 이걸 이거를?
자유나카.
나는 실패작이래.